안녕하세요. 시편 백사십육 편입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네, 저희는 오늘 시편 백사십육 편을 살피고 있습니다. 이 노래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납니다. 하지만 이 노래가 완벽하게 예, 그 전에 우리가 봤던 것처럼 시편의 구성을 따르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노래 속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노래에서 반복되는 단어겠죠. 네, 그건 바로 여호와께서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보이시죠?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저는 이 노래가 참 아름다운 게요. 단순히 그냥 하나님을 찬양한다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노래가 말하는 것은 경험의 노래입니다. 경험의 노래. 제가 이것을 왜 강조하냐면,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좋아요. 하지만 이 찬양이 언제까지인가 라고 한다면 나의 모든 생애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맺어지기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기를 나의 찬양은 결코 사람에게 있지 않다. 왜냐하면 사람은 결국 뭘로요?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고 그의 모든 생각이 다 소멸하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누구에게 소망을 둬야 되는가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에게는 무엇이 있다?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 노래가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이제 지혜의 노래죠. 그렇죠? 지혜예요. 하지만 육 절부터 구 절까지에 나와 있는 요 이야기가 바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가 라고 하는 것을요, 경험으로써 노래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저는 이게 이 시편 백사십육 편의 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렇죠. 하나님은 창조하셨죠. 아, 그렇죠. 하나님은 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우리한테 잘해주시죠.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글로써 본 것이 아니라 시편 기자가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험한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가? 하나님은 주린 자를, 비천한 자를, 가난한 자를, 억압받는 자를, 가난한 자를. 그리고 하나님은 누구를 사랑하시는가요? 의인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이것을 경험하고 부른 노래다라고 하는 걸 저는 오늘 정말 감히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노래하기를 바래요. 그래서 여호와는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서로서로 정말 앞다투어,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아, 하나님은 저에게 이런 분이셨습니다. 아, 네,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습니다. 라고 소개하는 여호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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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이름이 계속해서 나아가는 그 노래가 십사만 사천이 부르는 남은 무리의 그 경험의 노래, 새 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네, 우리 다 같이 우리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깨닫고 그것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그 놀라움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